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세영어 윤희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시작해볼까요? 먼저 우리 책의 그림을 한번 볼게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둘 다 lab coat를 입고 있고 남자가 뭔가 좀 되게 문제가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죠? 여자가 어깨를 좀 도닥여주고 있고 도움을 줄 듯해요. 네, 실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esson 6. What's the problem? I have difficulty with the project.
What's the problem?
The lab reports seem very complicated.
I know what you mean. Why don't you talk to the manager? She'd give you a piece of advice. Or if you want, I can go over them with you.
The manager is on a business trip to Paris. Do you think you can help me with it this afternoon?
Of course. Let's say at my office at 2 p.m.
Perfect. Thank you very much. I'll bring coffee.
네, 그러면 좋은 표현 몇 개 알아볼게요. 첫 번째 표현은요. Why don't you talk? 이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이거 딱 보셔도요. 요거 그냥 패턴으로 외워버리시면 되겠죠. 여기 동사만 바뀌면 언제든지 다시 새롭게 쓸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되겠죠. 그래서 why don't you 하면은 제안을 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why don't you talk to the manager 하면 매니저랑 얘기해보는 거 어때? 라고 제안을 할 때 쓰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패턴으로 그냥 외워버리세요. 그 다음 표현은요. I can go over them 이란 표현인데요. 여러분, Over the Rainbow라는 노래 아시죠? Rainbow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그 노래는 그야말로 그렇죠. Over the rainbow, rainbow 뒤편에 뭐가 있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노래가. 예, 그런 것처럼 이 over는요. 그야말로 이렇게 저 건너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여러분 go over them이라는 거는 them이라는 건 뭐 그런 paper나 그 보고서의 figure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런 것들을 같이 go over한다, 같이 쭉 본다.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죠. 검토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표현도 꼭 알아두십시오. Let's say at my office에서 내 사무실에서 만나는 거 어때? 라고 지금 제안할 때 썼는데요. 네, 요것도 얼마든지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다른 데 사용하셔서 패턴처럼 사용하실 수 있겠죠. 네, 요런 좋은 표현들은요. 많이 익숙해질 때까지 예, 여러분이 계속 좀 반복해 주세요. 만세 포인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예, 좋은 표현인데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표현, have difficulty with라는 표현이에요. 여기서는 project라는 명사가 나와서 전치사 with가 나왔는데요. 얘가 항상 그런 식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표현에 have difficulty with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고요. in 다음에는 동명사가 나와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어려움이 있다라는 표현을 한다는 건데요. 예문을 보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learning에서 배우다라는 learn이죠.
배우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동사가 올 때는 동사가 그냥 전치사 뒤에 올 수는 없겠죠. 이럴 때는 ing 붙어서 동명사가 되는데 전치사가 with가 아니라 그렇죠. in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두 가지를 구별하셔서 외우셔야 됩니다. Have difficulty with는 그렇죠. 명사구고요. Have difficulty in은 그렇죠. 동명사가 와서 의미는 무엇이다? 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포인트는요. advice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advice 무슨 뜻이죠? 그렇죠. 조언이라는 뜻인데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그래서 앞에 a나 an 같은 거, 얘는 A로 시작되니까 만약에 이런 부정관사가 붙으면 an이 붙겠죠. 이런 거 올 수 없고요. 당연히 복수의 s도 될 수 없습니다. 왜냐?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를 세워주고 싶을 때, 즉 예를 들어서 하나의 조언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는요. 앞에 관사가 붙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걸 써줘야 되는데요. 이런 거 우리가 단위 명사라 그래요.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를 쓸 때 사용하는 단위 명사 a piece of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a piece of advice 하면은 하나의 조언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a piece of advice 나온 김에 a piece of에 관련된 좋은 표현 하나 더 보려고 해요. 여러분, a piece of cake이라고 하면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케이크 한 조각이 되겠죠. 근데 케이크 한 조각 말고 이 똑같은 단어들이 어떤 의미로도 쓰이냐면 아주 쉬운 일이라는 의미로도 쓰여요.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Can you finish the preparation on your own? 해서 준비를 혼자 끝낼 수 있겠니? 라는 말에 Of course, 당연하지. It's a piece of cake. 너무 쉬운 일이야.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때 여러분 당연하지, 케이크 한 조각이야 라고 이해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a piece of cake이 케이크 한 조각인 건 당연하고요. 아주 쉬운 일을 말할 때도 쓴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두십시오. 마지막 포인트인데요. What's the problem? 이라는 거예요. 예, what 이런 걸 뭐라고 하죠? 그렇죠. 의문사죠. 여러분, 의문사는요. 항상 위치가 문장의 맨 앞이라는 걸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당연히 의문사가 붙으면 의문문이니까 끝에는 마침표가 아니라 그렇죠. 물음표가 온다라는 거. 그래서 what을 의문사인 what을 앞으로 빼주고 끝에 물음표를 넣어줘서 의문문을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비동사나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드는 법을 많이 공부했었어요. 그래서 어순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인 평서문의 어순은 어떻죠? 그렇죠. 주어 플러스 동사가 되고 얘를 의문문으로 만들어 주려면 네, 동사를 앞으로 빼줬었죠. 그래서 동사가 비동사인 경우에는 그냥 동사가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왔었죠. 그리고 동사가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그렇죠. 동사가 뭐, 앞으로 나올 수가 없죠. 그럴 때 뭐가 필요했었나요? 네, 조동사가 필요했습니다. 조동사 do가 필요했었죠. 그러면 아직까지 우리가 지난과까지는요, 의문사가 없는 일반 동사, 비동사의 의문문을 봤었는데 오늘 드디어 의문사가 나왔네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그 의문문의 위치를 어디에 놓는다? 그렇죠. 문장 맨 앞이라 그랬었죠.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교재에 다양한 의문사들의 뜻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예문을 통해서 한번 쭉 훑어주시고요. What은 그렇죠. 무엇이란 의미입니다. 근데 what 말고도요, 무엇이란 의미로 아주 유사하게 쓰이는 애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which죠. 근데 which는요, which 다음에 명사가 같이 와서 which one do you want 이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개의 동사가 하나의 what처럼도 쓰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정리해 드릴 때, 어순을 정리해 드릴 때 의문사는 앞으로 나오고 동사가 앞으로 빠지면서 이것이 의문문의 일반적인 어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의문사 who요. 뜻은 그렇죠. 누구라는 의미인데 요거 그대로 여기다 만약에 넣는다면 who는 의문사가 되고요. 얘는 동사가 되고요. 얘는 주어일까요? 네, 예외입니다. 여기서는 이 공식이 적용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요, who는요, who라는 의문사 자체가 누구라는 주체, 행위의 주체가 되는 의문사예요. 그래서 who 자체가 주어가 되지 이 뒤에 있는 애는 주어가 되지 않고, 예, 얘가 who 자체, 의문사 자체가 주어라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소유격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었는데 who의 소유격이 바로 whose죠. 그래서 소유격 다음에는 우리가 뭐가 나온다 그랬죠? 그렇죠. 명사가 나와서 같이 쓰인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who의 소유격인 whose인 경우에도 whose car is this 해서 이렇게 명사와 같이 의문사 역할을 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십시오. 네, how요. 뜻은 뭐죠? 그렇죠. 어떻게? 근데 how도요. 이렇게 how 혼자만으로도 의문문을 만들 수 있지만 how 뒤에 형용사가 함께 와서 같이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십시오. 예, 마지막 의문사인데요. why예요. why는 의미가 뭐죠? 그렇죠. 왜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가 앞에서 의문사를 정리할 때 의문사에 대한 의문문에 대한 대답에서 yes면, 의미가 긍정이면 yes라 그랬고요. 부정이면 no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리고 질문에 나온 문장을 그대로 받아서 대답을 해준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why라고 묻는 질문에 yes나 no로 대답을 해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예, 이것 또한 예, 이 why라는 의문사의 특수한 의미 때문이에요. 그래서 why라는 의문문으로 물었을 때는 yes나 no 대답해 줄 수 없고 당연히 왜에 대한 대답이니까 그렇죠. because로 이렇게 대답을 해준다라는 거 하나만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네, 만세 표현 보겠습니다. 네, 이번 과에도 좋은 표현들이 정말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예, 오늘은 두 개만 살펴볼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은 나머지 표현들도 다 잘 익혀주셔야 돼요. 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아침은 breakfast, 그쵸? 점심은 네, lunch, 뭐 저녁은 dinner나 supper라고 말을 하죠. 근데 이러한 식사를 통틀어서 영어로는 기본적으로 meal이라고 해요. 식사, 밥 먹는 거. 그러면 우리 밥과 밥 사이에 먹는 간식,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간식이 때로는 과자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뭐 과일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되는데 영어에서는요, 종류 상관없이 무조건 meal과 meal 사이에 먹는 모든 거는 예, 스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낵을 외래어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과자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meal과 meal 사이에 먹는 모든 것들은 스낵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단어요. 예, 여러분 이거 진짜 아셔야 되죠. 여러분이요, 외국을 나가시건 아니면 한국에 있건 외국인과 같이 있을 때 이런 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뭐 식당을 가건 뭐 어디 뭐 상점을 가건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은 당연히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알레르기가 있다 할 때요, I have an allergy to something 해서 여기서 지금 cucumber, 오이에 알러지가 있다라는 건데요. 중요한 건 내가 알레르기가 갖고 있는 것을 to 이하에 이렇게 쓴다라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익혀두셔야 됩니다. 만세 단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카페 가면 커피를 딱 샀을 때 거기에 이렇게 빨대 같은 거 이렇게 하나 꽂아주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빨대보다는 조금 납작한 거, 그런 걸 많이 꽂아주는데 여러분, 빨대는 영어로 뭐라 그러죠? 그렇죠. straw라고 하죠. 근데 우리가 그 커피 살 때 이렇게 꽂아주는 그 얄팍한 거, 그거는 예, 사실은 빨대가 아니에요. 그러면 커피에다가 보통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뭐 설탕이나 아니면 뭐 꿀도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우유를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것들을 넣고 잘 저을 때 쓰는 거, 그거를 영어로 stirrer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동사 stir, 휘젓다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그래서 이 동사도 알아두시고요. straw랑 stirrer를 잘 구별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juicy. 이 단어도 아주 좋은데요. 여러분 이거 딱 보니까 맨 먼저 생각나는 게 그쵸? 주스 생각나죠. 뭐 애플 주스, 오렌지 주스 이런 거 생각나죠. 예, 그런데 과일의 즙을 juicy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니까 즙, 국물이 많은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근데 만약에 요리를 하실 때 야채를 볶았어요. 근데 야채에 이렇게 볶으면 국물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과연 juicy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왠지 juicy는 주스, 과일이랑만 좀 어울릴 것 같은데 예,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쓸 수 있습니다. 고기를 볶았을 때 거기서 육즙이 나온 것도 juicy하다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그런 즙이 많은 것은 juicy라고 표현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세요. 그리고 예, 뭔가 음식을 먹었을 때 아, 이거 맛이 정말 밋밋해 라는 밋밋한을 영어로 표현한다면 네, 간단합니다. flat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오늘도 좋은 표현들과 단어들 많이 봤는데요. 여러분 여기 있는 만세 표현과 만세 단어들은요, 모두 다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 익혀두십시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